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 온도 센서 고장 시에 엔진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냉각수 온도 센서가 고장이라고 하면 일단 냉간시란 얘기죠.
네.
냉간시인지 열간시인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모른다. 뭐가? 컴퓨터가. 그죠? 냉간시인지 열간시인지 모르니까 공회전 상태가 불안정하게 될 수 있겠죠. 그쵸?
예.
그 다음에 2번 워밍업 시기에 검은 연기가 배출될 수 있다. 그죠? 냉간시인지 모르니까 연료를 막 많이 뿌려볼 수 있잖아요. 적게 뿌리던가 많이 뿌리던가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배기가스 중에 CO 및 HC가 증가될 수 있다. 자, 4번 냉간 시동성이 양호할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냉간인지 열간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양호하겠습니까?
불량하다.
그쵸? 자, 2번 디젤 연소실의 구비 조건 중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연소 시간은 일단 짧은 것이 둘 다 좋습니다.
네.
그죠? 가솔린이나 디젤이나 연소 시간은 짧은 것이 좋았습니다. 그죠?
네.
열효율도 높은 게 좋은 거고요. 평균 유효 압력이 낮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좋습니다.
좋지 않겠죠. 그죠? 디젤 같은 경우에는 못 참게 해야 된다 했습니다. 못 참게 해야 된다. 그쵸?
네.
그러니까 3번이 틀렸습니다. 자, 3번 베어링의 작용 하중이 80kg force랍니다. 80kg force고 베어링 면에 미끄러짐 속도가 30m/s래요. 80kg force의 힘으로 30m/s라고 합니다. 그죠?
예.
단 뭐 마찰 계수는 0.2라고 하네요. 0.2. 마찰 계수가 0.2라고 했으니까 이때의 손실 마력을 구해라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죠?
네.
그러면 작용하중이 80kg force일 때 뭘 하란 얘기예요? 마찰 계수를 통해서 얼마만큼이 손실이 되냐 이걸 알으란 얘기죠. 그죠?
네.
그럼 일단 얼마일까요? 80 곱하기 0.2 해주면 계산 한번 해보십시오.
16? 16?
16인가요? 16?
네.
16kg force의 힘이 마찰로 인해서 손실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요 이제 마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킬로그램 force 미터 per sec다.
음,
그죠? 초당 얼마만큼의 이 일을 하냐 이 얘기였잖아요. 그죠? 그럼 단위가 다 나왔네요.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네요. 그죠?
예.
그럼 요거 두 개 어떻게 해주면 돼요?
곱하면
16kg force라고 하는 걸 곱해주면 된다. 그럼 얘가 얼마죠?
3이니까 계산 한번 해주세요.
480.
480인가요? 맞아요?
18. 예, 맞습니다.
계산기? 다 찍은 거예요?
네.
<laughs> 480 kg force에 미터 per sec잖아요, 그쵸?
아, 이런 거 영상에 나오면 안 되는데.
네.
그럼 이거는 지금 킬로그램 force에 미터 per sec고 정답에 나와 있는 건 뭐 구하라고 돼 있어요?
PS
PS.
아, PS로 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1PS라고 하는 건 75 kg force에 미터 per sec더라.
7.56.
요거 얘기했었죠, 그죠?
네.
아,
그럼 이 킬로그램 force에 미터 per sec라고 하는 거를 PS로 바꿔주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아, 75를 나눠줘야 된다. 그러면 뭐가 남아요? 마지막에
와.
6.4.
PS만 남더라 이 얘기죠. 그럼 이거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아,
소름 돋는다. 저렇게 하는 거구나.
맞나? 6.4 나오나요?
네.
6.4 PS가 그래서 정답이 되는 겁니다.
우와.
그래서 이 원래의 그러면은 얘의 지시마력이라고 한다고 하면 베어링 작용하중에 80kg force, 그러니까 마찰 계수가 아니고 실제 힘이라고 한다면 뭐 80kg force를 가지고 마력을 또 구해줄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그거는 이제 다른 얘기가 되는 거고, 지금 보시면 어쨌든 마찰에 의해서 얼마만큼이 손실되는 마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4번 자동차의 앞면에 안개등을 설치할 때 해당되는 기준으로 뭐 틀린 것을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일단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보통 940 칸델라 이상만 나오면 됩니다. 엄청 작죠?
네.
940이면 940. 그러니까 안개등 등 자체는 뭐 그냥 비추는 정도? 뭐가 있다? 이 정도만 이제 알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비추는 방향이 어디가 돼야 돼요?
진행 안면.
당연히 앞을 보여야겠죠. 우리 옆에 보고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뒤를 보고 있거나. 자, 2번 후미등이 점등된 상태에서 전조등과 연동하여 점등돼야 된다?
아니요.
아니죠. 전혀 다르죠. 안개등이랑 전조등은 이제 따로따로 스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연동되는 것이 아니고 별도로 동작해야겠습니다. 그죠? 다음에 5번 디젤 기관에서 기계식 독립형 연료 분사장치의 분사 시기를 조정하는 방법이네요. 그죠?
네.
분사 시기, 분사량 이거 헷갈린다고 했습니다. 그죠? 분사량은 뭘 가지고 한다? 조속기, governor라는 것을 사용해서 하는 거였고, 분사 시기는 타이밍, 뭐 기어, 그 다음에 타이머라고 했었죠. 그죠? 그러면은 1번 거버너의 스프링을 조절한다. 2번 rack과 피니언으로 조정한다. 3번 피니언과 슬립으로 조정한다. 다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분사량.
그쵸, 분사량을 조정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4번이 펌프와 타이밍 기어의 커플링을 통해서 조절한다. 요게 분사 시기를 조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6번 4기통인 4행정 사이클 기관에서 회전수가 1800rpm이고요. 행정이 75mm랍니다. 이때 피스톤의 평균 속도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일단 공식 얘기하기 전에 그냥 설명 한번 또 해볼게요. 4기통이고 4행정 사이클이다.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지금 행정이 피스톤 속도랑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전수가 1800rpm이고 행정이 75mm다. 제가 항상 얘기했죠. 이거 뭐예요? 회전.
해군.
그렇죠?
와, 저게 왜 기억이 안 날까?
회전 per 분이다. 야, 이게 참 기억이 안 나죠. <laughs> 이것만 써놓고 시작해도 반 이상이거든요, 사실. 자, 이거 해놓고요.
그거 써놨는데
썼어요, 그죠?
썼어요?
<laughs> 틀렸어.
<laughs> 나 안 썼는데.
썼어. 자, 나중에 나오는 게 뭘로 나와야 돼요, 우리? 정답이
초.
미터 per sec.
미터 per sec 시속이잖아요. 그죠? 시속 몇 미터냐 이거죠?
예.
네.
그러면은 일단은요, 요거 밀리미터를 가지고 미터 바꿀 수 있죠?
네, 0.75.
예.
분으로 초 바꿀 수 있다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당장 못 바꿔요, 지금.
예.
회 per 분이니까. 맞죠?
네.
그러면 1회전 할 때, 크랭크 축이 1회전 할 때 피스톤이 몇 미터 가냐, 그걸 일단 알아야 된다는 이거죠.
아, 360도
그래서 제가 뭐 얘기했습니까? 피스톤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그렇죠?
이 방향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피스톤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크랭크 축이 한 바퀴 돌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피스톤은 여기가 상사점, 여기 하사점이라고 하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얘기 똑바로 하시네. 자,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죠. 한 바퀴 돌면 꼭대기에서 여기까지 오면 180도잖아요.
예.
반 바퀴.
예.
여기서 한 번 더 가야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럼 BDC에서 TDC, TDC에서 BDC까지 움직이는 거리가 뭐예요? 이게 지금 75mm잖아요.
어.
그러면 크랭크 축이 1회전 한다는 얘기는 이 행정이 몇 번이란 얘기예요? 이 행정이란 얘기잖아요.
아,
어.
이거는요, 2행정 1사이클이든 4행정 1사이클이든 아무 관계가 없다고요. 그죠? 자, 어쨌든 크랭크 축이 1회전을 하려고 하면 얘가 한 바퀴 돌라고 하면 내려갔다 올라가던가 올라갔다 내려와야 된다고요. 그죠? 그래서 2행정이란 얘기는 얘가 몇 밀리란 얘기예요?
네.
140. 150, 150, 150.
150이죠. 150mm잖아요. 그죠? 그럼 몇 미터죠? 0.15m구나. 뭐 했을 때? 아, 2행정 했을 때요. 2행정이면 1회전 했을 때.
와,
그러면 1회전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0.15m구나. 이게 되는 거라고요. 그쵸?
음.
그러면 이걸 지워놓고 다시 생각해 봅시다.
다 나왔네. 그러면 이제 자, 1800 rpm으로 회전했고요. 곱하기. 근데 1회전은 뭐다? 0.15m구나. 언제? 1분당. 아, 분당. 그러면 피스톤이라고 하는 놈은 요만큼씩 이동하고 있네요, 지금. 분당. 그죠? 그럼 일단 미터 나왔어. 이것만 초로 바꿔주면 되네. 1분은 몇 초입니까? 아, 60초네요.
60초.
여러분 똑똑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1800 숫자는 숫자대로 나눠주는 거죠. 0.15 미터 분의 60 per sec다. 요거잖아요. 그죠? 이거 계산하시면 답 나오겠죠? 자, 60분의 2 NL이다.
2 곱하기, 네.
여기에 무슨 얘기예요? 야, 여기에 일단 회전수죠.
네, 1800.
그죠? 회전수고 그 다음에 이게 분당 회전수잖아. 어쨌든 분당.
네.
아, 그래서 L.
분당 회전수라고 되는 거니까, 자, 분을 내가 초로 바꾸려면 60분의 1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바뀐 거예요. 60분의 1. 그죠?
네.
그 다음에 이 2는 어디서 나왔어요? 행정 하나밖에 없잖아요.
행정 3번.
이게 행정이니까 두 번이잖아요.
야,
지금 한 게 똑같잖아요. 지금 보세요.
이야,
아, 그러네.
60.
저렇게 하면 그렇게 나오긴 하네.
그래, 60.
야,
대신 그것만 잘 생각해야죠. 행정을 미터로 바꿔야 된다. 이거. 7번. 가솔린의 노킹의 방지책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어떤 걸까요?
4번.
자, 가솔린은 왜 노킹이 일어난다? 못 참아서.
음,
잘 참게 해주면 된다고 했죠. 그죠?
네.
못 참으면 안 된다.
네,
자, 1번 압축비를 낮게 한다. 어때요?
아,
그쵸? 잘 참게 해주겠잖아요.
네.
그죠? 잘 참게 해준다. 냉각수의 온도를 낮게 한다. 잘 참게 해주겠죠? 화염전파 거리를 짧게 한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잘 참을 수 있다. 내가 오래는 못 참아도 짧게는 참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얘기입니다. 화염전파를 빨리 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못 참는 도 순간적으로 그냥 내가 폭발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4번 착화 지연 시간을 짧게 한다? 갑자기 왜 착화 지연이 나옵니까? 완전 생뚱맞은 소리 하고 있죠. 착화 지연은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기간에서 착화 지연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노킹이 발생한다고 했죠? 왜?
착화 지연 시간을 짧게 하면 빨리 터지는 건가요?
그렇죠.
아, 맞네. 네 생각한 건 맞네.
디젤은 참지 말라고 했잖아요. 디젤은 참으면 안 돼. 못 참게 해야 돼. 가솔린은 잘 참아야 돼. 그죠?
네.
가솔린은 착화란 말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잘 기억하세요. 디젤에 대한 겁니다. 또 뭐 있어요? 그러면 노킹의 방지책 뭐 있을까요? 연소실의 온도도 낮춰줄 수 있겠죠? 그죠?
음,
잘 참게 하기 위해서는 연소실의 온도 낮춰준다. 또 뭐 있죠? 점화 시기를 늦춰준다. 이렇게 되겠죠? 점화 시기를 늦춰준다. 이런 것도 가솔린의 노킹의 방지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연료의 온도가 상승해서 외부에서 불꽃을 어떻게 하래요? 가까이 하지 않아도 자연히 발화된대요. 어떤 점이 되겠습니까?
착화점.
그렇죠. 아, 예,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점화 순서가 1, 3, 4, 2다. 자, 그러놓고
네.
죄송합니다.
뭐 틀린 사람 있나 보네.
틀렸어요? 진짜로?
도박 폭발.
와, 진짜 너무해.
압축, 폭발, 배기라고 했죠, 그죠?
그림을 그리질 않네.
뭐 폭발은 동력이라고 했습니다.
네.
동력행정. 자, 이때 3번 실린더가 압축행정한대요. 자, 점화 순서는 1, 3,
3, 4,
3, 4, 2.
4, 2고 3번 실린더가 뭘 한다?
7,
그렇죠. 압축행정을 한다. 여기 있네요.
네.
자, 그럼 1로 돌렸으니까 반대로 돌리기로 했죠?
네.
네.
자, 3, 4, 2, 1이네요.
4, 2, 1.
뭐 하래요?
폭발.
아니, 1번 실린더 뭐 하래요?
뭐하네요.
동력행정이네요.
네, 폭발하래요.
그죠? 폭발행정, 동력행정 되겠죠? 자, 10번. 기관의 윤활유 유압이 높을 때요. 그러면은 압력이 크다 이런 얘기죠. 그죠? 압력이 높을 때 원인과 관계가 없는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압력이 높다고 했는데요. 베어링 축과 간격이 크대요. 베어링과 축의 간격이. 그러면 오일 간극이라는 게 크다는 얘기죠. 자, 그럼 배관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배관이 이만한, 원래 이만해야 되는데 이만 커졌다고요. 그럼 압력이 커져요, 낮아져요? 압력이 높아져요, 낮아져요?
낮아져요.
다른.
그렇죠. 자, 앞에 주둥이를 물어야지 압력이 세다니까요. 풀면 압력이 낮아진다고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베어링과 축의 간격이 작을 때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쵸? 자, 2번 유압 조정 밸브의 스프링이 강하다.
예.
그러니까 압력이 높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원래 릴리프 밸브라는 걸 통해서 스프링을 밀어내고 어떻게 돼요? 다른 데로 바이패스 시켜줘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못 해준다는 얘기죠. 압력이 너무 높아서. 그죠? 그 다음에 3번 오일 파이프의 일부가 막혀버렸대요. 이것도 압력이 높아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점도가 높다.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뭉치는 성질이 강해서 압력이 높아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